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기법하기 전에 증시 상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포인트 떨어졌고요. 외국인이랑 기관은 사고 개인이 팔았네요. 참, 개인이 수익 실현을 한다. 어, 저는 네, 일단 뭐 그렇게 싸우고 있긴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포인트 떨어졌고요. 어, 개인이랑 기관만 사고 외국인이 다 빠졌네요. 요새 기관이 많이 들어와요. 외국인이 계속 코스닥 많이 빠졌네요. 생각보다. 억, 십억, 백억, 천억이니까 천이백억 원을 코스닥에서 뺐으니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어, 자, 업종 상위는 전자제품, 생명보험, 통신장비. 자, 그리고 테마 상위는 뉴딜지수, K 뉴딜지수, 뭐 요소수, 그 다음에 통신장비. 통신장비 쪽이 오늘 네, 많이 올랐고요. 보시면 거래 상위, 야. 자, 대한제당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 원래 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었거든요. 제가 한 오 일 전에 말씀드렸어요. 오, 오를 거라고. 지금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좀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시월 달까지 정도? 시월 말쯤이나 아니면 선물 넘어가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되긴 해요. 어, 미리 조금씩 모아가도 상관없고요. 오늘도 일단 수익이 아마 실현됐을 거예요. 어, 제가 한 삼 일, 사 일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사, 오 일 전? 뭐 그랬으니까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아마 수익 실현하셨을 거예요. 어, 자, 그리고 자, 머큐리 제가 드린 거예요. 어, 구월 일일날 드렸고 지금 이 주 채 안 됐어요. 주말 빼면은 한 칠 일, 팔 일. 자, 상 드렸어요. 상. 일주일에 제가 상한가 제가 두세 개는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두세 개 이상 무조건. 오늘 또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볼 거가 딱히 없어 보이네요. 라이콤, 에스와이. 자, 머큐리, 뭐 라이콤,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 파이브지죠. 나머지는 에코바이오는 재료? 음, 재료 없이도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뭔가 미리 올라탔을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어, 어디선가 뭐 찌라시나 이런 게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그건 한번 쭉 보면 될 것 같고요. 쭉 보시면 되고, 에드바이오텍, 어, 조류 인플루엔자 뭐 이런 건데 바이오 쪽이네요. 왜 갔는지는 뉴스 오늘 뭐 뜬 건 없고, 뭔지 모르겠네. 정확히는. 어, 매각? 어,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어, 네. 이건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어. 자, 어쨌든 여기 상승돼 있고 환율 한번 볼게요. 어, 일단 하나 드렸어요. 오늘 상 하나 머큐리. 예, 제가 드린 거 중에 이 주 전에, 이 주? 한 팔 일 전에? 네. 그, 그 좀 더 전인가? 아니면 그 후인가? 구월 일일날 드렸으니까. 자, 일단 환율 볼게요. 자, 이게 아직 모르는 거예요. 어디, 어디로 튈지 어떻게 움직일지 아직 변동성이 지금 계속 이 자리만 유지한다는 것도 참 신기한데, 이제 아마 씨피아이 발표하고 이제 금리 인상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한번 튀던가 이럴 수도 있어요. 한번 볼, 보시면 좋고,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다. 근데 외국인이 조금 여기 들어오고 여기는 빠졌다. 자, 아마 환율이 조금 떨어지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자, 유가 한번 볼게요. 자, 유가는 고점 찍고, 자, 그 정제 회사들 있잖아요. 어, 흥구석유 뭐 이런 데들. 그런데 올랐죠. 고점 찍으니까. 자, 이게 떨어지면 떨어질 거예요, 또. 지금까지는 그나마 올라가는 추세라서 좀 괜찮긴 한데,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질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수익 실현 짝 길게 갈 테마는 아니다. 더 가면 상관이 없는데, 어, 뭐, 뭐, 예, 제가 보기에는 너무 길게 어떻게 흐를지에 따라서 변동성이 좀 심하기 때문에, 예, 한번 유가 계속 지켜보면서 비중 조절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달러 인덱스 좀 올랐고요. 금시세는 살짝 떨어졌고, 원자재 한번 볼게요. 어, 설탕, 어, 어제 많이 올랐네. 어, 최고점인데? 어제 최고점인데요? 이게 안 오른다고? 오늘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고? 그것도 좀 이상한데? 이거 좀 더 뚫으면, 자, 십 년 만에 최고치예요. 이거 좀 더 뚫으면 대한제당 그냥 좀 갖고 계셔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한 번 더 뚫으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에. 음, 다른 건 뭐 볼만한 거 없고. 자, 뉴스 한번 볼까요? 음. 내년 증시 주인공은 한국 대만 중도 회복 가능성 뭐 이렇게 써있네요. 올해는 뭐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일단은 금, 기준금리 인하 타이밍 다가온다. 저평가 성장주 주목 뭐 이거는 뭐, 예, 그냥 이렇게 써있고요. 아이지비전, 아, 여섯 시 이십육 분에 어허, 아이지비전 제가 드렸던 건데, 아, 삼자 배정 유증이네요. 삼자 배정. 자, 삼자 배정은 유저, 유상증자에도 종류가 많은데 삼자 배정은 괜찮은 거예요. 삼자 배정은 정해져 있는 거죠. 투자할 곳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돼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어차피 제가 드렸던 종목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어차피 어, 아이지비전, 아이지 여기 있네. 삼자 배정, 자금 조달 운영자금이고, 어, 볼까요? 발행가 이천칠백팔십오. 아, 아, 파워넷한테, 예, 파워넷한테 삼자 배정한대요. 어, 파워넷. 최대주주 위지트고, 어, 파워넷. 어, 괜찮아요. 어차피 삼자 배정은 나쁜 게 아니에요. 어, 보증해주는 그게 있다는 거니까, 업체가 있다는 거니까. 어, 갑자기 떠서 깜짝 놀랐네. 예, 제가 일단 드렸던 거니까 어쨌든 삼자 배정은 괜찮은 거예요. 삼자 배정은. 음. 자, 나머지는 뭐 뉴스 시황 전망 볼만한 게 있을까요? 뭐 이런 거는 계속 나오네. 딱히 뭐 볼만한 게 없긴 해요, 생각보다. 어, 약보합 이천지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씨피아이 때문에. 자, 뉴스 세 개. 러시아 승리 확신. 아, 이게 뭐야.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푸틴 김정은 만나 유가 리병수. 자, 이런 거 좀 있네요. 어, 볼만한 게 뭐가 있을까? 예. 음. 하... 어제 아이폰 나왔죠. 어, 이런 거. 사업스 서비스 어, 이런 거 있고, 뉴스는 한번 따로 보시면 돼요. 일단 볼게요. 어, 그 다음에 자, 차트 한번, 아, 요거 차트 보기 전에 제가 갖고 왔어요. 어, 이거. 자, 오늘 증시 관련해서고요. 어, 외인이란 기관은 조금 사고 코스닥은 아니고 코스피만. 자, 선물 외인이 샀네요. 어, 좀 나쁘진 않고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인 것 같은데, 자, 선물 옵션 만기, 만기일.
구월 십사일 내일이네요. 내일. 네, 네. 어, 증시 선물 옵션 원래 만기일 때는 증시가 좋지 않거든요. 전날 한 삼, 사 일 정도. 그래서 원래 그래요. 딴 때도 거의 대부분 그랬어요, 아마. 어. 막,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다, 지금이 저점이다 할 때는 막 오르겠지만 이게 변동성이 좀 있을 때는 선물 옵션 만기일 전후로, 전, 후는 아, 아니에요. 전후로 해가지고 많이 떨어져요. 대부분. 자, 테마, 테마 볼게요. 자, 파이브지, 통신장비, 자율주행, 에이아이, 우크라이나 재건, 방산, 비료, 요소수, 태양광, 뭐 이렇게 네, 네옴시티, 오, 이렇게 있네요. 오, 이렇게. 그리고 테마 탈 만한 거를 요 에이아이, 우크라이나 재건, 방산 뭐 이런 거 찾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이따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자, 미국 씨피아이 발표 경계감 등으로 주가, 금리 하락, 환율은 상승. 아까 거기 볼 때는 보합으로 돼 있었는데 상승 살짝 했나 봐요. 그러니까 장 마감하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어, 음, 나머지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일 해외 증시 약세에 불구하고 상승한, 상승 출발한 증시는 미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앞두고 관망세 보이면서 보합권 등락 거듭한 가운데 반도체 강세, 이차전지 약세, 약보합, 네, 이렇게 써있네요. 자, 어, 씨피아이 아마 오늘 발표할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네. 그리고 지금 뭐 유가 상승, 씨피아이 경계감, 네. 그래서 하락됐다가 일단 코스닥은 완전 사실 외국인 다 파는 바람에 좀 많이 떨어졌어요. 자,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 기대감 관련주 강세 이렇게 써 있어요. 사실은 이게 참, 어, 모르겠어요. 테마를 거의 갖다 붙이고 뉴스 그냥 띄워서 올리면은, 예, 그럴 수도 있죠. 한번 파이브지 미국 한번 찾아볼까요? 파이브지 미국 이렇게 하면 나오나? 음, 오늘은 코스피 파이브지 관련, 이거는 오늘 끝나고 나서 한 거잖아요. 근데 관련된 뉴스가 나온 게, 뉴스 나온 걸 한번 볼까요? 뉴스? 뉴스. 어, 뭐 그런 게 있나? 음, 최근 거 중에는 없어요. 그냥, 음, 아, 이런 거 있네. 파이브지 모뎀치 공급. 아, 아이폰요? 요런 거네. 요거 떠서 아마 그런 거 같아요. 어, 요거 때문에. 퀄컴이랑. 아, 그래도, 아, 저, 이거 사실 엮으면 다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엮으면 엮일 수 있다, 이런 거. 어.
음, 미국 기지국 안테나. 아, 그래서 테마를 잘 안 보려고요. 미국 기지 안테나 치시면, 음, 어, 이런 거, 이거는 다 블로그에서 한 거고, 로봇신문 없어요. 어, 그냥 갔다가, 아, 본격 생산 요거긴 하네. 예, 본격 생산. 예. 일단 한번 보시죠. 어, 그리고 차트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코스피 지수는 자 보세요. 여기 음봉 나오고 밑에 이렇게 나왔지만 이 다음에 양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건 하락이에요. 봉으로 따질 때 단기 추세는 여기서 이미 상승 추세를 깼어요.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던가 좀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박스 그릴 거예요. 어, 이 추세를, 추세를 깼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시면 이렇게 추세를 깼잖아요. 그죠? 어, 그럼 여기서부터 박스권을 그리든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코스닥도 역시 사실은 추세는 여기서 진작에 깼어요. 이 저점을 쭉 이으면 여기서 한번 깨지고, 만약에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깼으면 여기네요. 여기 한번 깨지고, 점점 각도가 어때요? 힘이 빠지죠. 이 각도 기울기는 힘의 세기라고 했는데 힘의 세기가 점점 약해져요. 올라가는 상승 그 구간이. 그러면 여기서 박스를 그릴 수 있어요. 대상승이 나올 만한 뭔가 전체적인 금리 인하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어, 조금 위험, 아니면 악재들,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끝나거나 뭐 미중 갈등 끝나거나 그 외에 뭐 전세계적으로 악재들 많죠. 그리고 이제 금리 이런 거 하락한다거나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면 많이 오를 만큼 올라서 정상 수치. 제가 사실은 여기서부터 박스 그릴 거라고 했는데 여기 이 차 전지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그 상황들이 오른 거죠. 이제 개미들이 너무 막 이제 몰려서 올리는 바람에 어, 어거지로 올렸던 거고, 사실 원래 박스 탄다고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어, 좀 일단은 네, 그런 상황이네요. 그리고 오늘 어떤 걸 할 거냐면, 자, 이거 갖고 왔어요. 제가 캔들에 대해서 할 건데, 어, 캔들은 이미 막 제가 보여드리긴 했는데 요 차트로 해서 캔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안 보이는데 적삼병이에요. 적삼병. 자, 적삼병. 자, 적삼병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는 이십 퍼센트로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는 적삼병이 나온 후, 적삼병이 나오면 어떻게 상승 지속일 수, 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어차피, 어, 주식 차트 분석하고 할 때 확률 싸움이다. 어떤 차트가 어떤 캔들이 어디 쪽에 가깝냐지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이게 적삼병이 뜨고, 어, 올라갔을 때 이 거래량과 적삼병을 봤을 때 이백이십사 선을 뚫고, 그러면 적삼병이 나오면 다음 봉은 상승할 거다라는 예상을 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망치형이 떴어요. 자, 거래량이 떴는데 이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오고 망치형이 떴죠.
갭을 이만큼을 띄웠어요. 여기서 띄우고 고가, 종가는 이십구 점 육인데 거의 상한가죠. 거의 그냥 밑에서 내려왔다가 힘없이 내려올 때 다 그냥 끌어올린 거예요. 그럼 다음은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겠죠. 어. 그러고 나서 요 음봉 꼬리가 나와야지. 자, 여기가 석별형이에요. 여기가 보이시나요? 요게 석별형. 요거, 요거, 여기까지가 석별형. 예. 이거 하락 추세를 탄 거예요. 이 석별형이 나오는 순간 하락 추세를 탄다. 그럼 여기서는 손절을 쳤었어야죠. 예. 치고 손절이 아니라 이제 익절이죠. 여기서 탔으면. 이렇게 하고 쭉 내려오다가 여기 십자형이 나와요. 십자형. 자, 음, 십자 양인데 양의 더 크기가 크죠. 그러면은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간다. 어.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어, 쭉 이렇게 흐름을 타고 가다가, 자, 여기 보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 닫고 장대 양봉이 나와요. 장대 양봉이 나온 상태에서 자, 삼십 퍼센트가 나왔죠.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쭉 줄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어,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쭉 줄어요. 어, 줄다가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요. 어, 계속 줄은 추세였죠. 사실은 추세가 여기서 왔다 갔다 좀 하긴 했지만 추세 그러다가 여기서 거래량 뜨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건 어때요? 매수 신호인 거예요. 매수 신호. 여기서부터 하다가 눌러주고 양, 음, 양인데 상승 장악형이에요. 이거는 요거, 요거, 요, 요게 상승 장악형. 자, 요게 상승 장악형. 캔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이 양봉 이후에 눌러주고 상승 장악형이 나오고 나서 상승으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거, 이거, 이거까지 나오면은 여기 종가에 사는 거죠. 어, 이 모양이 나오면. 다른 거 할 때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건 정배열일 때, 정배열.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정배열일 때 망치형, 석별형 뜨고 하락 추세 타다가 십자형하고 다시 반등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닫고 쭉 올라갔는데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엄청 감소하다가 즉 증가한다. 증가하고 상한가 간 다음에 그 이 흐름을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뭐 팔고, 다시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런 식으로. 어. 사실 하나를 데이 트레이딩 그냥 며칠 며칠 며칠에서 계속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캔들을 알려드린 거고, 다음 거는 자, 여기다 적어놨는데, 자, 자, 유통 물량이 작은 중소형 코스닥 그 주들은 꼭 꼭 요렇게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양봉이 나오고 음봉, 이제 우리가 보면 아 이거 눌러주고 가겠지, 이백이십사에선 뚫고 가겠지, 백 퍼센트가 없어요. 이게 뭐 가-, 다시 갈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 이렇게 흘렀잖아요. 흐르고 또 올리죠. 그, 아, 여기 있는 게 매집처럼 보이구나, 얘 매집이구나, 나중에 더 눌러주면 가야지. 근데 이 양봉이 상한가 갔으니까 요 밑에서 매수해야겠다. 물론 여기 꼬리에서 팔 수 있겠지만 이걸 계속 들고 가서 정배열로 일어나겠지라는 기대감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매수 유통량이 적으면 올라갈 때도 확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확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그 이건 사실 유통량의 문제보다는 그 차트의 그 종목에 대한 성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종목에 대한 성질들이 있어요. 여기도 비슷해요. 올라갔다가 양, 음봉으로 쭉 빼죠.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쭉 빼고. 이 상승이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 아, 매집이니까 상승하겠지, 상승하겠지. 없어요. 하락이에요. 이 뒤에 쭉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한 과거 차트를 다 분석을 해서, 자, 과거 차트를 분석, 이 차트가 이 종목에 대한 차트의 흐름이 보통 어떻게 흘러가나를 확인한 다음에 조금만 담으세요. 조금만. 네, 이런 거는 아닌 것도 있죠. 머큐리 제가 드-, 오늘 상한가 드렸죠. 머큐리. 자, 이거 왜 드렸어요? 자, 저 여기에 나왔길래 이렇게 드렸어요. 눌림목이라고 해서. 근데 제가 드린 이유는 뭐예요? 자, 이백이십사일선이 평평해지고 고점 대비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이백이십사에서 평평해지고 요런 게 나왔는데, 자, 이백이십사일선이, 자, 아, 이거 설명드릴게요. 자, 이백이십사일선이 요렇게 된 상황에서 여기서 상한가가 나오면 이거는 그냥 떨어져요. 근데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렇게 평평해질 때 나오면 이거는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하게 말씀 계속 드렸어요. 그래서 드렸고 그래서 상한가가 나왔죠. 어. 자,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을 드린 거예요. 이거는. 예. 어, 하여튼 뭐 설명드렸어요. 어. 자, 그린케미칼. 자, 이거 제가 갖고 왔어요. 자, 자, 이런 거는, 자, 보시면은 보실까요? 어, 성장주 이렇게 있고 신용별 이렇게 돼 있네. 음, 이거 과거 차트고요. 자, 여기 올리고 올리고 올렸어요. 근데 요 앞전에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졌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쭉 가더니만, 자, 요 거래량이 요 정도 터지고 나서 여기서 올릴 때 여기를 뚫으려면 앞전에 있는 거래량보다 많은, 많이 나오는 봉이 나와야 돼요. 거래량 봉이.
자, 제가 이걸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 뭐예요? 자, 여, 전 올린 상태에서 올린 고점을 뚫을 때마다 전 거래량보다 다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뚫기 위해선 이 정도 거래량, 거래량들이 나와야지 전 고점들을 뚫는다, 뚫는다, 뚫는다. 이렇게 이 거래량이 증감을 보시라. 그래서 갖고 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어, 요렇게 보시면 좋아요. 요렇게 요런 거. 어. 일단 요것도 이백이십사 선 위에 있고 아무것도 없다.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네요. 자, 사실 이런 게, 자, 여기서 보면은 삼천 원짜리가 만 구천 원 가면은 여섯 배가 육백 퍼센트가 간 거잖아요. 이런 게 L자예요. L자. L자 패턴이라고 해서, 자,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가니까 안 보이죠. 여기, 여기는 막 어지러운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아무것도 안 보이죠. 왜냐면 여기가 엄청 크니까. 이거 L자 패턴이에요. L자 패턴. 제가 그 전에 설명드렸는데, 어쨌든 이 거래량이 여기를 뚫으려면, 여기를 뚫으려면 더 여기보다 많이 나와야지 뚫는다. 뚫는다. 네, 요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고 종목 분석 바로 할게요.